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뭘 해보려고 하냐면, 지금 저 지금 RC2 조종기가 있는데, 이 RC2 조종기에 이게 모드 전환이 이게 지금 상당히 좀 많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여기가 지금 처음 구매할 때부터, 이게 작년 제가 2024년도 4월에 제가 요것만 따로 구매를 했는데 42만원 주고 아직 1년이 되지 않았죠. 보증기간 내인데, 요게 처음부터 좀 많이 이렇게 흔들리고 있거든요. 요게 지금 딱 정착이 안 되고 약간 불편하게 작동은 되는데 이 모드 전환하는 단추가 좀 약간 좀 이렇게 좀 불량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NC3 조종기인데 얘는 그런 게 없죠. 얘는 딱 맞아 들어가지고 절대 흔들리는 게 없이 딱 단추가 요렇게 딱 고정이 돼 있는데, 얘는 제가 이걸 여러 개를 썼었는데 이렇게 좌우가 이렇게 흔들리면서 굉장히 이게 좀 약간 불편해서 사용하는 데는 지장이 없지만, 오늘 제가 뭘 할 거냐면 요걸 DJI 코리아 하남에 있는 AS 센터에 좀 맡겨 보려고 합니다. 그랬을 때 과연 얘네들이 지금 기조가 뭐냐면 AS가 들어가면 새 기체로 통째로 바꿔준다는 게 기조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1년은 되지 않았지만 상당히 오래 지금 제가 너무 잘 쓴 건데, 이 정도의 미미한 불량으로 인해서 이 기체를 어떻게 통째로 바꿔줄지 안 바꿔줄지를 한번 같이 전 과정을 한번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DJI 이용하시는 분들이 가장 놀라는 게 뭐냐면 AS센터를 보내니까 아주 사소한 것, 저는 지금 기체를 여러 번 교체를 받아봤는데요. 미니3 프로일 때는 프로펠러가 살짝 좀 불량 같은 게 있어가지고 정말 잘 안 보이는 불량인데 보냈더니 통째로 새 기체를 보내줬거든요. 그때 전 정말 깜짝 놀랐는데, 그러면서 야, 중국 기업이 정말 AS가 참 훌륭하구나 이런 생각을 처음 갖게 됐고, 그 다음에 제가 얼마 전에 보냈던 미니4 프로도 마찬가지로 날리다가 제 실수로 기체 오작동이 아니라 제 실수로 벽에 부딪혀가지고 떨어지면서 암이 부러졌죠. 그래가지고 그 암 교체하는데 대략 공임까지 해가지고 전체 한 2만 원이 들어갔는데, 그 암만 바꿔준 게 아니라 통째로 새 기체를 바꿔줬거든요. 아주 사소한 거였는데 별거 아니었는데, 오늘은 그보다 더 사소하게, 지금 얘가 이게 지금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얘가 울렁울렁 하거든요. 이렇게 위아래 울렁울렁해서 조금 미미한 이러한 불량이 있는데, 이 불량을 제가 오늘 A센터에 입고를 해서 과연 얘를 통째로 바꿔줄지 안 바꿔줄지 이 전 과정을 우리 독자님들과 함께 교류해 보고자 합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 이제 컴퓨터로 가셔서 DJI 코리아에 접근하시면 되거든요. 가셔서 접수하는 과정을 알려드릴게요. dji.com 이렇게 dji.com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dji.com에 들어가시고, 아마 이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게 좀 번거롭고, 특히 이제 우리나라 정책이 뭐가 되냐면 직접 이게 택배로 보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다치거나 이 정도는 그냥 그냥 쓰자 이렇게 하시는 분이 많고, 어떤 분들은 제가 보니까 그걸 순간 접착제 같은 걸로 해가지고 그냥 대충 붙이셔가지고 뭐 이 정도 날리는데 비양 없다 그래서 날리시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무조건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으면 무조건 AS센터에 보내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이제 갔다 왔다 하면 시간이 며칠 걸리는데, 오늘은 제가 되게 좀 빠르게 바로 당일날 보내서 저렴한, 나름대로 저렴한 방법으로 비용으로 빨리 보내서 빨리 받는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까 계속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여기 들어가셔서 컴퓨터에 들어가셔서 dji.com을 때리시고, dji.com에 들어가게 되시면 요렇게 이제 그 사이트 모드가 나오죠. 이게 고객 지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고객 지원으로 들어가시고, 고객 지원에 되면 택배 수리 접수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 신청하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 택배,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무료 온라인 수리 프로세스라고 되어 있고, 데이터 백업 하시고 수리 신청서 제출하고 제품 발송하고 검사 및 결제한 다음에 수리 완료 및 제품 완송이다 이렇게 돼서 수리 신청서가 되어 있는데, 이게 처음 하면 좀 번거로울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바로 뭘 하시면 되냐면, 이걸 이 절차대로 이게 온라인을 할 수도 있지만 저처럼 나이가 조금 있으셔가지고 이런 것들이 조금 불편하고 좀 번거롭다 이러면 바로 핸드폰을 꺼내셔서 몇 번을 누르면 DJI 코리아가 080 080 822 080 822 1456 1456 쉽죠? 1456 이렇게 누릅니다. 080 822 1456 DJI 코리아라고 이렇게 저장을 하나 해두시면 좋은데, 080 822 1456 여기다가 직접 전화를 합니다.
고객센터 카톡 채널에서는 실시간 온라인 상담도 가능하오니 편하신 대로 이용하세요.
직접 전화를 걸었습니다.
5번 카메라 드론 혹은 handheld 제품 기술 지원은 1번, 산업용 및 농업용 제품 기술 지원은 2번, DJI 공식 스토어 관련 문의는 3번, 수리 및 교환 관련 문의는 4번, DJI 케어 리프레시 관련 문의, 수리 문의는 1번, 교환 문의는 2번을 눌러주세요.
4번을 눌러줍니다. 4번. 수리문의 1번.
서비스 품질 향상을 위해 통화가 녹음될 수 있습니다.
수리문의 1번.
상담사 연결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제 제대로 연결됐네요. 아까는 좀 제대로 연결이 안 됐는데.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제입니다. 무엇 도와드릴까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항상 수고가 많으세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네. 제가 항상 별 5개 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다른 게 아니고요.
네네.
제가 드론 미니4 프로하고 에어3S 그 조종기, 그 RC2, R2 조종기 있잖아요.
네.
모니터 있는 거.
네네.
그 모니터 조종기를 잘 쓰긴 한, 작동은 되는데 그 모드 전환하는 단추 있잖아요.
네. 아, 네네.
그 C, N, S 이렇게 바꾸는 단추가 이게 지금 처음 살 때부터 이게 지금 계속 좌우로 막 움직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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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조종기 뒷면에 그 C1, C2 보트 말씀하시는 걸까요?
조종기 뒷면 아니고 앞면에 있는 C, 아니 C1, C2가 아니라 그 모드 전환, N 모드, C 모드, S 모드, 네네네.
네. 아, 네네네네. 아, 네네네.
그래서 이게 지금 다른 것들은 지금 제가 조종기가 여러 개인데 잘 정확하게 붙어가지고 딱딱딱 잘 조정이 되는데 얘는 좌우로 계속 흔들리면서 이게 조금 되게 불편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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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이걸 좀, 예, 수리를 좀 맡기려고 하거든요.
아, 네. 알겠습니다. 고객님, 저희 제품을 저희 센터로 보내주시면 되시는데요.
네네.
접수 도와드릴까요?
네네네. 접수 부탁드릴게요.
네. 네, 잠시만요.
네.
아, 네, 확인 감사합니다. 고객님 접수 진행해드렸고요. 제가 카카오톡으로 접수 번호랑 그리고 배송 주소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편하신 택배사 이용하셔서 제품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아, 네. 그러면 거기에 CAS 해가지고 번호가 나오는 거죠.
네. 네네, 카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네, 고객님 카톡 전송해드렸습니다.
아, 카카오톡, 아, 여기 왔네요.
다 받으셨을까요?
카카오톡 왔고, 예.
네네.
여기에서 지금 모바일에서 확인하라고 돼 있고요. 네.
네.
잘 받았고, 잠깐만요.
네.
확인 좀 해볼게요.
네.
네, 이렇게 지금 DJI 고객센터 왔고, 누르면, 아, 여기에 케이스 번호가 왔고 왔네요. CAS로 생각하는 거 왔고, 주소지 맞고, 그 주소는 역시 똑같죠.
네.
하남시 조정대로 150에 아이테코 빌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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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이거 써가지고 제가 붙여서 바로 보내드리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니십니다. 추가 문의사항 또 있으세요?
아니에요. 자, 또 항상 너무 감사해서 또 이거 또 평가 오면 별 5개 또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고객님의 문제가 잘 해결되었습니까?
네.
문제 해결은 1번, 문제 미해결은 2번을 눌러주세요.
잘 해결된데 1번 요렇게
이번 서비스에 대한 만족도가 어떻습니까? 1번 매우 만족, 2번 만족, 3번.
1대 1번을 이렇게 눌러주면 좋습니다. 매우 만족.
소중한 의견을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네, 이렇게 항상 평가는 좀 후하게 주시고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좀 후하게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지금 다 접근이 됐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카톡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번호를 받았는데, 요 CAS라고 생각한 이 번호를요, 제가 이제 보내는 방법도 좀 알려드릴게요. 그 앞에다 저 같은 경우는 이 포스트잇을 활용하거든요. 포스트잇으로 거기 동걸 적고 제 주소 적은 다음에 처음에 구매했던 박스 있잖아요. 박스에다가 탁 붙여가지고 그 위에 포장지 그 공기가 들어가 있는 에어로 된 게 있는데 그거 해서 택배로, 그 카카오 그 택시에 들어가 보면 택배를 보내는 게 있거든요. 되게 이제 강원, 아니 경기나 서울은 10,000원이 조금 넘는 비용으로 바로 전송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금액이 뭐 비싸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좀 성격이 급해서 빨리빨리 진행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고, 저는 이제 늘 새 기체를 늘 받았고 기대 이상의 어떤 AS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저는 그 돈 약간 10,000원 조금 넘는 돈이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오늘 보내면 바로 그쪽에서 받아서 확인한 다음에 내일쯤, 오늘 저녁이나 내 오후쯤이나 저녁에 저한테 물건을 발송하면 빠르면 내일, 그렇지 않으면 내일 모레 받게 되는데, 그 과정도 제가 지금 다시 한번 계속 쓸 테니까 요거 한번 잘 보셨다가 도움이 되실 것 같으면 드론 처음에 입문하시는 분들 좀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 가보고 접수하는 법 좀 알려드릴게요. 짜잔! 자, 요거는 제가 요 RC2를 구입할 때 이 상자입니다. 이게 RC2라고 돼 있죠. 이걸 버리지 않고 보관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요 상자에다가 요런 문제가 생겼을 때 AS를 보내기 편하게 제가 보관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요거는 버리지 마시고 좀 보관을 해주시면 좋죠. 특히 이 상자는 나중에 기체를 이제 뭐 그 당근이나 이런 데 팔 때 이런 상자를 잘 보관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이 구매가 좀 되게 빨리 되고 안 되고 하거든요. 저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상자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되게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걸 알게 돼가지고 이렇게 보관을 하게 됐는데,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연 다음에 저는 이거 살 때 요것도 이대로 잘 보관해 놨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열어서 요걸 여기다 이제 넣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받은 대로 그대로 해서 이렇게 붙여서 그대로 받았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넣습니다. 네, 이렇게 돼서 제가 받았을 때 모습 그대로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제가 그 센터에 자주 보내다 보니까 센터에서 이렇게 항상 이렇게 좀 에어로 된 요걸 자주 보내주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걸 제가 버리지 않고 나서 이걸 어떻게 보낼 거냐면 여기다 집어 넣어 가지고 보내면 상당히 안정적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런 방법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기체를 샀을 때 이 박스를 버리지 말고 잘 보관을 했다가 나중에 AS에 택배로 보낼 때 활용을 하면 좋다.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할 건 뭐냐면 여기에다가 아까 받았던 제가 여기 그 접수 번호가 있잖아요. 그 접수 번호가 CAS라고 시작이 됩니다. 여기 보면 반드시 CAS라고 쓰여 있는데 이것을 여기 포스트잇 같은 데다가 붙이고 안 떨어지게 그 위에다가 흰 테이프 같은 거 한번 살짝 감아주면 상당히 안정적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거기에 들어갈 번호가 뭐냐면 케이스 번호, 케이스라고 해서 CAS가 들어가고 여기 번호가 일련의 번호가 있는데 이 번호를 박스 곁에 기재해서 보내달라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갈 때 주소, 저는 이제 이거를 제가 이제 카카오톡 택시에 들어가 보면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거기에 이제 그 택배를 바로 보내는 그게 있거든요. 퀵 이렇게 돼 있는데 가격이 나름대로는 되게 저렴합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저렴한 버전이 있고 중간 버전이 있고 정말 초고속 버전이 있는데 중간 버전이면 약간 10,000원이 조금 넘는 비용이 되는데 그걸 활용을 하셔가지고 바로 보내면 오늘 한두 시간 이내 바로 도착하게 돼서 그쪽에서 확인을 바로 한 다음에 바로 연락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적어주시면 되겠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뭘 적는지를 좀 알려드릴게요. 우선 제 1번은 뭐가 들어가냐면 케이스 번호. 자, 케이스 번호 적으시고 CAS로 시작하는 거 적으신 다음에 번호를 적으시면 되겠죠. 이렇게 제일 처음에는 케이스 번호 CAS로 시작하는 번호를 반드시 위에 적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퀵으로 보낼 거니까 제가 그쪽 주소는 이제 제가 찍어주면 되는 거니까 굳이 적을 필요가 없고, 제가 받을 장소, 제가 이제 받을 장소를 밑에다 적은 다음에 그래서 이제 주소, 제가 배송을 다시 받을 제 주소를 여기다 적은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붙인 다음에 그 화이트 흰색 투명 테이프 있죠? 그거 한 번만 싹 받아주면 튼튼하게 딱 붙거든요. 그래서 그걸 붙인 다음에 이걸 넣어서 조금 있다가 제가 이제 퀵을 바로 부르면 그분이 오셔가지고 바로 받아가서 요런 과정으로 접수가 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계속 제가 해볼 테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주는 이 방식대로, 저도 조금 약간 어리석하긴 하지만 그냥 똑같은 입장에서 제 모습을 통해 가지고 조금 더 이제 먼저 보신 다음에 이걸 처리하시면 택배로 보내는 거에 대한 번거로움 이런 것들이 받게 될 혜택이 워낙 크기 때문에 충분히 감내할 수 있는 그러한 DJI의 AS 정책이다, 이걸 알게 될 겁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기체 활용하시다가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기시면 바로 가급적이면 택배로 바로 보내셔가지고 수리를 받는데, 걔네들 정책이 가급적이면 기체를 통으로 바꿔주는 정책을 가지기 때문에 하는데, 저도 지금 기체는 여러 개 새 걸로 받았는데 이 RC 조종기는 지금 제가 한 번도 해본 적은 없거든요. 그래서 과연 RC 조종기도 통째로 새 걸로 바꿔줄 건지 아니면 그 위에 것만 살짝 바꿔줄 건지 오늘 우리 고객님들하고 같이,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계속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CAS라고 써 있는 거 있죠. 여기 번호를 제가 한 다음에 밑에는 제 주소를 적은 다음에 포스트잇으로 간단히 붙인 다음에 투명 테이프를 발랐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워낙 똥손이라 이런 걸 잘 못해요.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참 이게 깔끔하게 잘 되시는 분도 많은데 어떻게 제가 드론을 날리는 것도 하나의 기적 같은 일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시는 분들은 되게 아이고 이게 뭐냐 할 수도 있겠지만 저한테는 하루하루가, 그리고 DJI 드론을 기기를 작동하는 거 하나하나가 저한테는 기적 같은 일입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저처럼 똥손이거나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은 저를 보시면서 항상 위로를 삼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닫아주시면 되겠다 이 말이죠. 이렇게 이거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이렇게 닫아주시면 이게 이렇게 포장이 됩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들고 가셔도 그분들이 되게 원활하게 안전하게 보낼 수가 있는 방법이거든요. 이렇게 저처럼 이제 포장을 하신 다음에 어렵지 않죠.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DJI 들어가셔가지고 그냥 막 워드로 쳐가지고 그 절차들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이라도 불편하면 080-822-1456에 바로 전화를 해주세요. 그러면 그분들이 받아서 다 처리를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그쪽에서 처리한 다음에 카톡이나 아니면 메일로 보내달라 그러면 바로 나눠주니까 그렇게 처리하시는 게 굉장히 좋으니까 괜히 가셔가지고 낑낑대지 마시고 바로 그냥 고객센터 080-822-1456 바로 전화를 거시면 거의 모든 일이 다 해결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포장한 다음에 저는 이제 그 카카오 택시, 저도 우연히 발견하게 된 건데 제가 좀 택시를 좀 많이 타고요. 카카오 택시에 들어가시면 여기 뭐가 있냐면 퀵 배송이라는 게 있습니다. 택시도 있고 뭐 택시 예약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퀵 배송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퀵 배송을 누르신 다음에 제가 예전에 했던 도착하는 장소 DJI 코리아, 하남, 아이테크 이게 저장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거 도착이라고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대개 이제 서울에서 이제 경기도까지 정도가 되는데 대략 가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12,800원짜리가 제일 무난합니다. 어떻게 보면 좀 비싸니까 그냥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배송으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렇게 보면 뭐 얼마 몇천 원이면 되니까. 근데 저는 좀 성격이 급해서 바로 보내서 오늘 중으로 다 처리를 보고를 받고 결제해주고 결제할 것은 결제하고 그 다음에 내일이나 내일 모레 받을 게 목적이기 때문에 저는 이걸 되게 선호하기 때문에 요걸 하겠습니다. 요게 지금 세 가지 가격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정말 저렴한 게 있는데 그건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거고, 이게 가운데 제일 많이 이용하는 게 있거든요. 그걸 그대로 활용하시는 게 좋아서 요 금액은 한 18,200원 정도, 12,800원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주소 찍은 다음에 결제하기를 누르면, 네, 지금 제가 보내는 시간이 11시 13분인데 11시 43분까지 픽업을 할 예정이다 이렇게 뜨거든요. 그러면 되게 더 빨리 오시거든요. 되게 빨리 오시니까 아마 그 전에 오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 아마 잘하면 거기 12시 전에 도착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그분들이 바로 확인하고 연락하게 된다. 자, 그럼 지금까지 해보시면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면 별거 아니죠. 우선은 인터넷 들어가셔가지고 접수하고자 하는데 들어가가지고 그 dji.com 들어가서 하시면 되는데 그 절차가 돼 있습니다. 그게. 근데 그 절차대로 따라가면 좋은데 그게 번거롭다. 그럼 바로 그냥 전화를 하셔서 고객센터 080-822-1456로 전화하셔가지고 상황이 어떻다. 지금 조종기가 지금 이게 단추가 작동이 조금 좀 이게 불량이 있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접수한 다음에 그러면 바로 접수한 다음에 톡이나 메일로 연락을 받게 되면 그 접수 번호를 기재한 다음에 저처럼 포장하는 과정 보여드렸죠. 보내신 다음에 택배로 보내주셔도 좋고 저는 그냥 바로 그냥 퀵으로 바로 보내서 받을 수 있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오늘 이것도 해볼 건 뭐냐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RC2 조종기 여기는 지금 되게 땅땅하게 이제 잘 조정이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는데 아까 제 거는 요 단추가 C 모드, M 모드, S 모드 이 변하는 단추가 이게 왔다 갔다 약간 작동하는 데는 지장이 없지만 처음부터 작년에 제가 2024년도 4월에 구매를 했는데 그때부터 좀 약간 작동이 잘 이게 약간 좀 느낌이 헐렁해진 게 있어서 아주 사소한 건데 과연 이걸 그쪽에서 어떻게 처리할지 한번 제가 보낸 다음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따가 이제 결과가 나오고 이걸 교체를 해줄 건지 아니면 그 부분만 교환해 줄 건지 한번 기대를 가지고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기체 같은 경우에는 조그만이라도 문제가 되면 새 기체로 바꿔줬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리퍼도 아니고 완전 새 기체로 바꿔줬는데 운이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것도 제가 센터에다가 문의를 해봤거든요. 그게 어떤 사람은 어떨 때는 리퍼고 어떨 때는 새 기체냐 그랬더니 리퍼가 나가더라도 항상 새 기체가 나가는 걸 원칙으로 한다 이렇게 제가 답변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근데 기체는 아니고 RC2 조종기이기 때문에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올지 좀 기다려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보낸 다음에 오후에 이제 답장이 오겠죠. 오면 대로 다시 거기에 맞춰 가지고 제가 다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